어, 안녕. 어서 와.
276 베라의 제로. 올 여름에 시작했어요. 아우, 직업 선택이 아주 탁월하시네요. 메이플 직업에는 귀천이 있기 때문에 직업 선택에서 그냥 반 이상은 먹고 가요.
네, 하이퍼버닝으로 시작했어요.
어머, 너무 귀여워요. 야한 냄새 난다. 다 열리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laughs> 유니온 4382, 200 아닌 애들도 많다는 뜻이죠. 유니온이 4382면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요즘은 유니온 8000 시대가 아니라 8500의 시대라 8500까지 화이팅. 컨디 3도 껴놓으셨네. 많이 공부하셨구나. 컨디 3이 제대로 된 반지 맞추기 전까지는 든든하거든요. 제로는 이제 2분 주기 딜러라 시드링을 2개 돌리던지 아니면 컨티 4렙 사서 쭉 끼시던지.
버닝섭에서 사냥할 때 템진단 유튜브만 보면서 기다리다가 이번에 세팅했어요.
유튜브 보고 오신 거구나. 그러면 아유 좋아요. 엠블 공격력 12, 방무 40, 올스탯 6%, 그리고 에디도 09% 9%. 요거 이탈이라 불큐 계속 엮다 받고 계시나?
네, 교불 불큐 화이큐만 하는 주행이에요.
아우, 나 무기 끝났네. 이거 해방해도 제로는 잠재 그대로 갖고 가잖아요. 무기 끝! 너무 축하드려요. 위에도 이탈이네? 40, 49에 에디도 21%에 힘 9%, 위블킹 03%. 메린이 맞으세요? 너무 잘 맞추셨는데? 무보엠이 템셋의 뼈대라.
버닝섭에서 뉴비라고 사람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아유, 이거 윗잠도 이탈이기 때문에 여기에 불큐 하는 것보다는 엠블에 계속 교불불큐 돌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무보엠은 종결이죠, 사실상. 여기에 이제 에디 21% 띄우면은 남은 화이큐 무기에 하면 되고, 에디도 심지어 21%에 플러스 알파라 가인링, 여명, 18성, 푸학공 완작, 그리고 힘 21%에 에디 에픽, 힘 4%, 공 10, 대부펜 18성, 4%에 60에 공 4추, 유니크 963에 에디 에픽, 힘 4%에 공 10, 환생한 메리니급인데 작도 예쁘게 푸학공 완작 해놨고요. 그리고 트알마 18성, 유니크 966에 에디 힘 4%에 공 10, 10, 5%에 64추, 요거도 푸학공 완작. 귀걸이 여기 에스텔라 이어링 18성 푸학공 완작 5%에 45에 공 5추, 윗점 966, 그리고 에디 에픽 공 2줄.
여명 4개는 전부 다 직작이에요. 이번에 챔피언 코인샵 그렇게 쓰라 해서
잘 만드셨어요. 작도 잘 만들었고, 요게 여명이 다 얘도 966, 얘도 966, 얘는 963, 얘는 레전 21% 해가지고 여명에서도 거의 21%를 수급하고 있네요. 도미, 도미 22성, 6%에 64에 04, 파편 완작, 윗잠 27%에 에디 유니크 힘 6%, 올스탯 5%. 굉장히 오랫동안 쓰겠네요. 고근으로 교체되는 건데 고근은 좀 칠흑 중에서도 후순위라. 탈벨 <laughs> 11성. 이거 얼마길래 사신 거지? 11성?
91억에 올라와 있어서 다른 10성보다 싸더라고요.
잘 사셨어요. 91이면 진짜 싸게 사셨네. 별이 깡패인 게임에서 11성? 그러니까 딱 10성보다 좋고 12성보다 안 좋은 거잖아요. 이걸 눌러서 11을 보내는 건 말도 안 돼.
이대로 쭉 쓰다가 바꿔야죠. 추업 4%에 76 추업, 공격력 9, 힘 3 올랐고 윗잠 966에 에디 에픽 공 2줄, 뚝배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카벨뚝. 이게 럭키 아이템으로 거예요.
해방 후는 카루뚝을 다시 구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쵸. 해방 전까지만 2초에 힘 12%. 공격력 되게 높네. 놀금 떡작 같아요. 공격력 34 올랐고 힘 22 올랐어요. 에디는 힘 4%에 공 10, 그리고 아케인 쉐이드 나이트 글러브 6%에 126, 추업에 주운 15% 완작, 윗잠이 올 올해 크뎀 한 줄, 에디 에픽 공 한 줄, 힘 2%, 깨알 크뎀 한 줄에 두 줄 다 유효 장갑까지. 하트.
매지컬 완작입니다. 이게 좋다고 해서.
아, 매지컬 완작. 매지컬이 예전만큼 뭐 비싼 것도 아니라 힘 9%에 에디는 힘 10인데 여기에 뭐 한 줄 정도만 달아주죠. 다음 유잠은 여기가 가장 유력합니다. 진짜 깨알 18성둘둘. 이게 17둘둘이랑 18둘둘이 부위가 워낙 많아서 차이가 크거든요. 17둘둘, 18둘둘. 무기 이탈이 진짜 진짜 최고다.
메포로 하면 150만 정도 쓴 것 같아요. 중간에 도미 21성 도박하다 터져서 좀 더 썼어요.
아, 아이고. 여름 시작이라서 아직 심볼도 만렙이 아니야. 심볼 만렙 아닌 사람이 이렇게 템 맞추는 건 진짜 환생한 수준인데? 어센틱은 도원경까지. 그래서 탈세도 하나도 안 하시고 딱 1억은 나오기 거의 직전. 나올랑 말랑. 어빌도 재사용, 보공. 여기 상추댐이겠네. 유니크 상추댐. 뭐가 고민이라 오셨나요? 아니, 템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하드보스 솔플 지금 연습 중인데 너무 재밌어서 그 위 보스를 가보고 싶어서요.
네. 네. 어디까지 도시나요, 지금?
검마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
아대로 있죠?
진도는 2관 정도까지 좀 어렵더라고요.
2페이지요?
근데 해방락만 기다리지 말래서 버스는 타고 있어요.
어머, 그런 거 알려주는 사람도 있다고요? 네.
저번 달이 처음 갔어요.
아, 3월 해방이네. 태만사는 5만이고 해커는 4.3. 여름에 입문한 메린이. 근데 전체적으로 4여명 케인. 전부 18성 둘둘에 도미는 22성, 탈벨 11성.
목표는 그 검마위 보스 잡는 겁니다.
목표! 검윗 솔이죠. 일명 세칼카라인. 이 구간이 이제 딱 7만이거든요. 7만? 칠흑 없이도 도달 가능한 스펙이에요. 제가 제일 처음 말씀드린 게 우선 직업 선택한 거부터 반 이상 먹고 간다 했잖아요. 직업부터가 많이 이제 컷을 낮춰줄 거예요.
제로 처음 나왔을 때 메이플 했었는데 그때 제대로 못한 게 한이라서.
아, 진짜 뭉뚱그려서만 말하면은 전부위 22성으로 교체 전에 도달이 되는 스펙이거든요. 봄이랑 탈벨 빼고는 다 18성이잖아요. 얘네들 한 부위 한 부위 어차피 교체 22성으로 하실 건데 다 교체하기 전에 7만이 찍히거든요. 다 영영.
그러면 굳이 칠흑템을 안 사도 되는 건가요?
그거는 제가 단언컨대 네! 라고 대답해드릴 수 있어요. 우선은 무기 보조가 종결이라는 게 템셋의 뼈대라 했잖아요. 솔직히 반 이상 먹고 가요. 직업 선택에서 반 이상 먹고 가지. 무기 보조 끝난 거에서 반 이상 먹고 가지. 컨티 사유를 볼까요? 지금 이제 딱 5만이죠. 5만. 1600점. 아, 이거 사시죠. 컨티 사렙이 예전처럼 비싼 것도 아니고 이게 컨티 사는 한 번 사놓으면 평생 쓰는 템이라 이거 지금 당장 사시죠.
많이 오르는 건가요?
1600이면은, 그러니까 컨티 사렙이 40억이라고 치면 40억에 환산 1600 오르는 거면은 엄청 많이 오르는 거예요. 컨티를 사면 리레 웨폰은 살 일이 웬만하면 없단 말이에요. 요즘 MZ newbie들은 컨티 한 번에 딱 받고, 그러니까 뭐 나로 이런 직업들 제외하고 얘네들 컨티 하나 사서 평생 쓰더라고. 그래서 바꿔야 되는 게 다 18성인 부분을 22성으로 교체 작업하면 되거든요. 18성을 22성으로 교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장신구는 공용이잖아요. 공용인 장신구 쪽에서는 윗장을 무조건 30%로 갖고 오세요. 왜냐면 저희 장신구는 모든 직업 상관없이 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뭐 카루타, 상하이, 아케인 같은 거는 직업별로 낄 수 있는 게 다르기 때문에 뭐 이런 견장에서 INT 36%가 뜬다 한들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반드시 힘퍼를 띄워야 그게 의미가 있는 잠대가 되는 건데, 그만큼 힘, 덱, 인, 럭 4개 뜰 확률이 동등하다고 치면은 공용템에서는 넷 중에 아무거만 떠도 유효이기 때문에 직업별 템에 비해 기대값이 4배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신구는 30% 사시고, 요 방어구 쪽 있죠. 요런 거는 27% 사도 무방해요. 27%랑 30% 고작 3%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 30%에 대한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서 가격적으로 따지면 3% 이상의 차이가 나거든요. 장신구 쪽은 30% 챙기고 방어구 쪽은 27%만 챙겨도 7만은 찍혀요. 22.
그러면 저 이벤링 자리에는 무슨 반지를 넣어야 하나요?
네.
반지가 이제 칠흑밖에 없던데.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1tiering 정말 오래 써요. 근데 칠흑 지금 세트 효과를 하나도 안 받고 있다면 놀십 실블이 성능적으로 거공 17성과 18성 그 사이에 어디쯤 효율 나오거든요. 성능 자체는 30%에 86 쌍레 5줄이 100억밖에 안 해요. 100억도 안 하지. 이런 거. 그러니까 성능적인 면에서는 17.5성이라 할게요. 그 정도 성능 내거든요. 가성비는 정말 확실해요. 칠흑 같은 거는 가외도 이제 좀 낮고 노작 가격 자체가 다르잖아요. 하나는 마이링 낄 거고 하나는 가엔링 낄 거고 나머지 한 부위를 이제 대부분 1tiering을 끼는데 1tiering보다 내가 조금 더 스펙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가격은 90억 176억으로 한 두 배 좀 덜 차이 나죠. 90억에 167만 오르죠. 단순 수공으로. 어차피 세트 효과도 칠흑 받는 게 없으니까. 18성에 윗점 30%에 에디 에픽 4%에 010, 이거 보이시나요? 167과 111이면 막말로 성능이 3분의 2 성능밖에 안 나온 거예요. 놀실불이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거예요. 정말 좋은 템이에요. 저도 거공을 맞춘 지 얼마 안 됐지만 저도 거공 끼기 전까지 놀십실불 썼어요. 아, 저는 강추드리고 싶어요. 우선 7만을 찍고 더 spec up을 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면 이제 슬슬 칠흑이거든요. 4여명 세트 효과 가지고 7만은 찍을 수 있는데 그 이상 8만을 바라본다면 이제 슬슬 여명도 빼고 칠흑을 한 부위 한 부위 가게 될 거예요. 이게 계획은 지금 스펙에 맞게 수정하면 되는 거니까 지금 당장은 7만까지 목표하는 걸로 보고 나중에 이제 7만을 찍었을 때 그때 또 여쭤보세요. 이게 스펙별로 거의 최적의 템 세팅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칠흑 입문할 단계가. 여기는 놀십 실불 90억 밑으로 30%의 쌍레 구매 강추.
그러면 가장 먼저 장신구부터 교체해야 하는 건가요?
아, 우선순위요? 없어요. 왜냐? 전체적인 템의 밸런스가 잘 맞아서 어느 부위를 찍어서 보든 오르는 상승량이 다 가격 대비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그 말은 뭐다? 매물 나오는 거 먼저 라는 말이거든요. 170억에 194만 오르고 135억에 166만 오르고 156억에 217만 오르고 이게 윗잠이 이탈이라 얘가 좀 화끈하게 오르네. 윗잠 30%에 에디 에픽 두 줄 정도 가격이 푸아콩 완작한 가격이 요 정도 150억 전후에 형성되어 있는 게 시세거든요. 전체적인 템셋의 밸런스가 훌륭, 정말 훌륭한 수준이거든요. 이거는 바꿔야 할 템의 우선순위가 없다. 매물 나오는 것 먼저 교체하시면 됩니다. 시세를 조금만 알려드리자면 카루타 같은 경우는 100억 초반, 이게 맥시멈 가격이에요. 맥시멈. 사여명 쪽은 맥시멈 150억 플러스 마이너스 15억 정도가 시세고요. 마지막 아케인까지만 볼게요. 이게 확실히 성능적인 면에서는 아케인이 절대 우세라서 좋으면 뭐다? 비싸다. 얘는 윗잠이 30%고 얘는 27%이긴 한데도 별은 22성으로 똑같고 우선 추업 붙는 거부터가 달라요. 아케인이랑 앱솔은 보이시나요? 윗잠 30%에 추업도 이거 앱솔에서 거의 최상급이에요. 앱솔에서 160급은 최상급이거든요. 30%에 에디 레전에서 세 줄인데 요게 220억이고 스공이 153만 오르잖아요. 근데 아케인은 윗잠도 이제 27% 위에서 3% 차이가 나고 에디 유니크 세 줄 이거 성능은 괜찮긴 하죠. 그리고 추업은 이제 국민 추업인데 이게 아케인 쪽에서는 스공이 233만. 그러니까 성능적인 면에서도 한 1.5배가 차이가 나요. 10만.
그러면 혹시 앱솔로 갔다가 목표가 더 위가 되면 앱솔도 다시 교체해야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딱 스공 오르는 것만 봐도 성능이 1.5배가 차이 나는데 가격은 220억에서 280억이면은 1.5배 차이는커녕 0.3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전 무조건 아케인 아니 가시죠. 가세요. 앱솔은 사실 엔드가 명확해요.
끌어올리고 끌어올리면 앱솔 끼고도 진짜 막 9만 중반까진 가능한데 그거 이제 다른 템의 힘을 굉장히 많이 줘야 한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목표가 계속 이 7만에서 안주 안 하실 것 같거든요. 뭐 저도 그랬고 그런 분들도 많이 봐가지고. 그래서 이 가격 차이라면 아케인 가세요. 아케인. 후반으로 잡으시면 되겠네.
이번에 첫 템셋이라 조금 무리하긴 했는데 아마 다음 달부턴 한 달에 한 부위씩 바꿀 것 같긴 해요.
그게 좋아요. 정말 절대 집착하지 마시고요. 매소 열심히 모아서 한 부위씩 한 부위씩 바꾸는 게 좋아요. 그게 게임을 오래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한 번에 템 빡 맞추면은 솔직히 당장 할 거 없거든요. 뭐 유니언 올리면서 조금씩 세지고 leveling도 하면서 세지고 아케인 22성은 200억 후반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루타는 이제 뚝배기까지 고려를 우선은 하지 맙시다. 해방이 오래 남았으니까.
아, 그러면 혹시 아케인 장갑은 어느 정도를 써야 하나요?
제일 이제 좋은 건 22성 쌍크인데 가격이 너무 비싸면 그냥 크뎀 한 줄만 있는 22성도 괜찮다. 18성 크크가 22성 크뎀 한 줄 있는 거랑 가격이 비슷해요. 쌍레 아니면은 300억이면 살 수 있네.
저런 걸 사서 교불 화해큐를 좀 던져볼까요?
300억.
이번 달 아직 한 부위 정도는 할 수 있어서.
에디에서 크뎀 3%에 뭐 올스탯이든 힘이든 한 줄이 떠야 그게 유의미한 잠재거든요. 그래서 하이큐는 아유 엠블 하셔야죠.
크뎀 1%는 체감이 불가능한가요?
크뎀 1%가 4% 나오네요. 이거는 그냥 힘 4%, 공격력 한 줄에 힘 6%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다른 말로 여기 크뎀 3% 있는 거 있죠? 이거는 크뎀 3%가 힘 12%라는 거예요. 12%면 레전에서 한 줄급이잖아요. 이 정도까지는 사죠. 크크 잡에 크뎀 3%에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랩당 1, 300억 중반이면은 성능적인 면에서 월등하게 좋기 때문에 쌍레 장갑 사서 오래 씁시다. 이거 가격 보니까 쌍레가 맞는 것 같아요. 쌍레로 크크 잡에 크 3에 플러스 알파를 300억 중반으로 이렇게 템셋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한 번에 좀 체감될 정도로 세지고 싶다. 장갑 제일 먼저 사세요.
그러면 장갑하고 다음 달엔 컨티 4렙, 놀장 시블링으로 바꾸겠습니다.
<gasps> 아유 좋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넵, 감사합니다.
네, 아유.
많이 배우고 가요.
<laughs>